또 버려요. 레벨은 여러분 알겠죠? 여러분은 천국에는 지위고하가 있는 게 아니고 레벨이 있어요. 레벨이. 그러니까 뭐냐 하면은 변호사가 있고 그 다음에 법무사가 있죠. 그러면 법무사와 변호사는 레벨이 다르죠? 우리가 레벨로 따지면 조금 다르죠? 이게 여기는 직업이 지구에 있는 거는 직업이 아니에요. 몇 가지가 안 돼. 지구에 있는 건 다 해봐야 몇만 가지밖에 안 되잖아. 백궁은 광활하겠죠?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지구를 백궁에 갖다 놓으면 먼지야. 먼지 하나 정도. 그러니까 얼마나 커요. 그러니까 교통수단이 지금 지구 같은 교통수단 가지고는 아무데도 못 가요. 알겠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발달된 그곳에는 직업이 수십억 가지야. 그러니까 전부 다 그걸 어느 직업이 좋다 나쁘다 이런 게 아니라 레벨로 그 사람의 하는 일이 가치가 결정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레벨을 딱 보면은 제가 여기서는 이런 옷을 입고 있잖아. 거기 가면 옷 색깔이 다르겠죠? 그런데 그 옷을 딱 보면은 그 사람의 레벨이 탁 느껴져요. 지금 우리나라도 이 가수가 있고 저 가수가 있잖아. 지금 두 가수가 라이벌이 있지, 여기에. 라이벌이 있죠? 근데 두 가수가 맨날 입고 오는 옷을 내가 유심히 보잖아. 옷이 달라. 달라. 이래서 봐요. 저리 보세요. 그 다음 여기 가수 일어나요. 저기 쳐다봐요. 옷이 조금 다르죠? 다르죠? 그러니까 이 옷이 그 사람이, 이 사람은 클래식 노래를 뭐 부른다든지, 또 이 사람은 세미 클래식을 부른다든지, 여기는 동백아가씨를 부르는 사람이라든지 <laughs> 옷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 의상을 딱 보면은 가수가, 아, 저 사람은 뭐 세미 클래식을 부르는 여잔가, 저 여자는 무슨 트로트 가수인가, 이게 표가 나요. 그래서 김연자가 착 나타나면 김연자 옷이 생각나 벌써. 우리는 그냥 아, 그 무대에 맞는 의상을 하고 와. 그런데 가곡을 부르는 테너 여자, 소프라노 여자가 딱 나타나면 옷이 달라요.
조금 무대가 다르고 옷이 다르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이 레벨이 있으나 인간들 세계는 레벨이 막 알려져 있지 않아. 그러나 백궁은 전부 레벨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벨이 왜 있냐? 개성은 다 좋고 나쁘고 없어. 뭘 하든 다 같아. 근데 레벨, 그게 다른 거야, 레벨이. 알겠죠? 그 레벨은 백궁 자체에서도 계속 checking되고 있어. 야, 나는 이번 주에, 이번에 레벨을 좀 올려야 되겠다. 뭐 이런 식이야. 어? 뭐 돈을 좀 더 벌어놔야 되겠다. 이런 거 없어, 백궁에는. 알겠죠? 모든 의식주가 먹지 않아도 사는 데기 때문에 의식주에 걱정이 있을까 없을까? 제로야. 뭐 돈이 예를 들어서 있어서 돈을 쓸 수가 있을까? 일체 없어요. 알겠지? 이제 앉으세요. 다르죠? 그래서 얼굴을 또 딱 보면 두 사람이 레벨이 달라요. <laughs> 근데 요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남자가 있고 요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남자가 있어. 그렇게 있겠죠? 근데 이 지상에 올 때 얼굴을 이쁘게 태어나는 사람들은 졸업할 때가 다 돼가는 사람이야. 말하자면 지구에 있을 게 다 돼가는 사람이라 이 말이에요. 얼굴이 못생겼다 하면 못생길수록 더 오래 지구에 남아 있어야 돼. 무슨 이해가죠? 그러니까 도자기 하는 사람이 불을 떼었는데 잘 익은 거, 고구마를 쪘는데 솥을 팍 열고 엄마가 숟가락을 콱 다 꽂아봐. 꽂아보고 익은 거 꺼내가지고 아들한테 준단 말이야. 그지? 좀 덜 들어가는 거는 놔둬. 맞죠? 그런 식으로 그 고구마 끊을 때 솥을 열었을 때 가마솥에서 고구마 삶은 냄새가 푹 나죠. 약간. 거기서 애가 하도 바쁘니까 아들 주려고 숟가락 젓가락을 가지고 고구마를 푹푹 찔러. 쏙쏙 들어가는 거 있잖아. 그거는 먼저 꺼내. 그게 지구에서 이쁘게 생긴 사람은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사람이야. 근데 자기가 볼 때 거울을 봤을 때, 야, 나는 아직 불합격이야. <laughs> 그러면은 아직 다음 단계로 가는 사람은 아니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연예인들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사람의 1순위에 들어있어요. 1순위에. 왜? 전부 다 쭈쭈빵빵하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목소리도 좋아. 또 감정이 풍부해. 그리고 뭐 다른 데 별로 관심이 없어. 오직 사람들한테 즐거움을 주는 데만 관심이, 거기서 즐거움을 느껴. 뭐 돈은 그 다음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뭘 찾아? 보람을 찾는 사람들이지 물질을 찾는 사람들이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 이미 그들은 인간 세계에서 벗어나가기 시작한 사람들이야. 그게 연예인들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보게 돼, 그 사람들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게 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야. 자연히. 그죠? 그러니까 세상을 벗어날 때가 되면은 얼굴이 잘생겨진다, 못생겨진다?
졸업 때가 다 된 거야. 그래서 군대 생활 우리가 3년 해봤잖아. 제대 얼마 안 앞둔 사람 얼굴이 훤해져. <laughs> 금방 온 이등병들 얼굴이 시큼해요. 왜? 한숨밖에 안 쉬어요. 그리고 얼굴에 희망의 빛이 요만큼도 없어. 앞으로 3년을 어떻게 때울 거냐 이런 공포를 가지고 있어요. 얼굴에 보면 공포가 잔뜩 들어있어요. 에? 누가 이리 부르면은 네, 벌벌 떨어요 속으로. 그걸 어머니들이 본다면 가슴 아플 거야. 정말이야. 그 아들들 아무 죄도 없이 끌려와가지고 말이야. 그 뭐 생판 모르는 놈들 앞에 그냥 야 이리 와. 그러면 예! 하고 가서 막 발발 떨어서 앉는 거야. 그걸 쳐다보면 내가 가슴이 아파. 가슴이 아파. 그러니까 우리는 그 계급이 레벨이잖아. 인간 세계는. 그죠? 그래서 그 군대 생활의 신병들 그 얼굴과 제대장병 얼굴이 다르듯이, 제대장병 얼굴은 꽃이 막 피어 있어. 그거 가서 뭐 자기 애인 만나고 뭐 장가도 가고 이런 게 막 꿈이 부풀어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자연히 여유가 생겨. 신경질 제일 많이 나는 사람들이 상병이야. 이제 제대할 때가 다 다가가는데 이건 우에 고참이 있는 거예요. 제대 나갈 사람. 쳐다보면 아니 꼬꼬배야. 치사하고 유치하고 뭐 구두 닦아놔라 뭐 해라. 야 나는 좀 있으면 나가는데 니는 좀 더 고생해라. 약을 올리지 않나. 그러니까 이 상병은 중간에 얼굴이 불그락 좋았다 나빴다. 이게 상병이야. 근데 병장은 나갈 사람은 다르겠죠? 근데 제대가 열흘 남아서 그러면 아주 석가모니 얼굴하고 좀 비슷해져. <laughs> 아주 장교를 쳐다봐도 아주 우습게 쳐다봐. <laughs> 이등병은 장교를 쳐다보면 하나님 보듯이 보는데, 이거는 그냥 육군 병장 제대 날짜 한 열흘 남으면 장군을 무궁화들 뭐 연대장 이런 거 봐도 아주 우습게 봐. <laughs> 재밌죠? 예, 그러니까 인간의 얼굴이 그렇게 아름다워진다는 건 제대할 때가 다 돼가는 자들이야. 알겠죠? 그런데 막 찌달려가지고 막 초조하고 막 이래 있는 사람은 이등병이야. 아직 고생문이 아직 많이 열려 있어요. 그래서 집에 가서 거울을 자주 보시도록. <laughs> 거울을 봐서 야 내가 이 지구상에. 그런데 여러분들은 거울 볼 필요 없어. 여러분은 전부 백궁으로 가 안 가? 여러분은 전부 백궁으로 가니까 지구인들의 소속은 아니야. 그러니까 지구인의 발을 담그고 있지만 어디요? 백궁의 레벨에 들어간 사람들이야. 그럼 백궁의 레벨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성령을 받아야 돼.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3년간 성령을 줬죠? 그러니까 3년간 성령을 쫙 줘가지고 이제 성령 받은 사람이 좀 있으니까 축복을 주기 시작하잖아. 알겠죠? 이제 추수 때가 돼가고 있는 거지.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 중에 1차 추수가 나오고 나는 10차 추수까지 봐야 돼요. 2차 추수가 나오고 3차 추수가 나오고 이렇게 추수가 자꾸 나와서 백궁으로 보내. 나는 한 10번까지 추수를 보고 362년 88일 되는 날 나는 가는데 여러분들은 내가 가는 것, 갈 때가 가장 궁금할 거야. <laughs> 그래서 레벨을 여러분한테 주고 있는 거 이해가죠? 그 레벨을 뭐냐? 백궁 식구가 됐다는 거야. 천국 식구가 됐단 말이야. 알겠죠? 그냥 나한테 처음 온 사람은 여기 보면 레벨 150 맞죠? 길바닥에 다니는 사람 레벨 20, 11에. <clears throat> 그러면 여러분들은 레벨이 지금 얼마야? 무무가 많아요. 알겠죠? 그러면 이 무무를 내가 가짜로 만들어내나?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기계 가지고 해봐도 마찬가지야. 여러분끼리 땡겨봐도 마찬가지야. 그죠? 여러분들이 내보고 총재님 내 레벨이요 2000조가 됐는데요. 막 그래서 옛날에. 맞아요. 그래서 내가 그때 확인하니까 내가 그 사람 말하는 거와 내가 하는 게 똑같더라고. 맞죠? 그 레벨은 내가 주는 건가? 아니에요. 백궁의 아카식 시스템에서 자동적으로 체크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이런 나무가 다 찍어서 보내고 있죠? 백궁으로 다 여러분이 몇 번 참석했는가 이런 거 다 보고 있어요. 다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게 다 카메라를 가지고 있다는 거 알죠? 조화나 실제 생화나 다 카메라예요, 이게. 전부 카메라. 그러니까 카메라인데 예, 여러분들은 저게 카메라가 아닌 줄 알아. 그죠? 그 요게 요 조화가 요 스트롱이 지능이 얼마? 어? 100억. 지능이 100억. 그럼 우리 뇌는 지능이 얼마? 100. 그러면 요게 인간보다 몇 배 지능이 높아? 100억 배. 그러면 요 꽃도 지능이 100억 배죠? 꽃도 지능이, 요 꽃도 100억 배야. 요 새가 여기 한 마리 있네. 묶어놨네. 그 다음에 요것도 지능이 100억 배죠? 1억 배죠? 요거 지능이 얼마? 100억이야. 100억. 이건 테스트 안 해봐도 알겠죠? 맞죠? 그렇기 때문에 얘들은 우리가 말하는 걸 우리는 카메라라야 영상 처리가 되잖아. 얘들은 그냥 영상 처리가 되버려. 그래 다 보내.